시제일치 학습하도록 할게요. 시제일치의 원칙은요, 주절의 시제가 뭐가 오는지에 따라서 뒷부분에 맞춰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럼 주절의 시제가 이렇게 현재 시제인 경우에는요, 뒤에 현재, 과거, 미래 다 올 수 있습니다. 그럼 해석해 볼게요. 나는 생각해요. 아리아가 유럽에 있다고. 출장으로. 이 말이겠죠? 나는 생각해요. 아리아가 유럽에 있었다고 출장으로. 이것도 되겠죠? 그지? 나는 생각해요. 아리아가 유럽에 있을 거라고 출장으로. 그래서 모두 다 말이 됩니다. 알겠죠? 자, 근데 주절의 시제가 과거가 되잖아요. 그러면 해석이 현재로 되는 부분은 이렇게 과거로 바꿔줘야 되고요. 그지? 어, 해석이 현재 완료나 과거로 해석이 되는 부분은 과거 완료로 이렇게 바꿔주셔야 말이 됩니다. 왜냐면 이게 먼저 일어난 거죠. 그지? 그리고 미래로 해석이 되거나 뭐 조동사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경우는요, 시제를 다 과거로 바꿔주셔야 돼요. 왜? 기준 시점이 과거니까. 그래서 will을 갖다가 would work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되죠. 그래서 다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데 머스트는요, 과거형이 없기 때문에 머스트 그대로 쓰거나 아니면 우리 had to로 바꿔도 되죠. 의무는. 이렇게 바꿔 쓰셔도 됩니다. 자, 해석해 볼게요. 자, 나는 아- 알았습니다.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알았습니다. 뭐를요? 조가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일하는 것을, 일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시제랑 이 시제랑 똑같기 때문에 똑같이 과거 시제 써줍니다. 알겠죠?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조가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일을 했던 것을, 했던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아는 것보다 이 사람 일했던 게 먼저죠. 지금은 뭐 일을 안 하거나 뭐 딴 걸 하거나 그렇겠죠. 나는 알았습니다. 조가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일을 할 것이라는 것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기준이 과거기 때문에 미래가 못 오니까 얘를 조동사의 과거형으로 바꿔준 겁니다. 됐죠? 자, 요게 가장 기본인데요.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 자, 예외는 어떤 경우냐? 과학적 사실, 일반적 진리, 속담 우리 항상 무슨 시제 써요? 현재 시제 오죠. 그 여기가 과거여도 여기에 과학적 사실, 일반적 진리, 속담이 와도 우리는 무조건 현재를 써준다는 거야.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과거잖아. 그래도 여기 봐봐. 어, 달이 지구 주변을 돈다라는 것은 과학적 사실이지. 그냥 현재 시제 쓴다는 거야. 알겠지? 엄마는 말씀하셨어요. 시간이 돈이다. 이것도 속담이지. 현재 시제 그냥 쓴다는 거야. 알겠지? 역사적 사실은 무조건 과거 시제죠. 그래서 여기 과거가 왔다고 이걸 과거 완료로 바꾸면 안 된다는 거야. 여기가 과거가 왔어도 여기는 똑같이 과거로 쓴다는 거야. 왜? 역사적 사실은 과거만 써야 되니까. 어, 루카스는 읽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뒤에 s 안 붙었죠? 그죠? s 없으니까 얘는 과거 동사입니다. 자, 뭘 읽었냐면 콜럼버스가 천사백구십이 년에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했다라고 읽었습니다. 그죠? 이거 역사적 사실이죠. 그지? 과거 연도 있고요. 그지? 과거의 상황이 현재도 지속될 때 이거 습관 반복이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습관 반복. 무슨 시제 쓸까요? 현재 시제 써야죠. 그지? 크리스가 말했어요. 그가 하루에 두 번 이메일을 체크한다고. 쓸 때는 현재 시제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스포츠 데이가 연기될 거라고. 제가 여- 얘, 보세요. 얘 과거죠. 그럼 여기는 과거, 과거 완료, 조동사의 과거형만 올 수 있는데 스포츠 데이가 이- 뭐, 연기될 거라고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미래인데 조동사의 과거 써야 되니까 이거겠네. 우리는 배웠습니다의 과거죠. 근데 봐봐. 빛이 소리보다 빠르다. 얘는 뭐야? 과학적 사실이지. 현재 시제 써야지. 그 기사는 말했어요. 다이애나 공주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죽었다고. 역사적 사실이니. 역사지, 역사. 그런 과거요. 이렇게 됩니다. 쉽습니다. 정리해서 암기하고 어, 검사 맞고 문제 풀게요.